안녕하세요. 상위 일 퍼센트의 여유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음, 코스피 시장이 상당히 그 하방 경직성을 보이면서, 어, 상승을 했는데요. 에, 지금 위치가, 아, 이십일선을 좀 뚫고 상승을 시작하는 뭐 그런 모양새를 갖추고 있습니다. 다행히 환율이 제한적으로 안정적이어서 우리나라 자산의 저가 매력이 어느 정도, 어, 반영이 된 듯한데요. 예, 이게 이제 지난번처럼, 음, 어, 천구백팔십사에서, 어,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지, 아니면 여기서 구름대에 막혀서 지지부진하게 이렇게 흘러갈 건지, 예, 그거는 한번, 음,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외국인들이, 에, 좀 전 세계 시장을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간밤에 끝난 다우라든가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이 상승을 했는데요. 나스닥을 한번 볼게요. 어, 지금 이게, 에, 빨간색 선이 오십일 선이고요. 여기, 에, 그 초록색 선이 이백일 선이거든요. 어, 지금 지수가 크게 상승하지 못하고, 어, 팔천백칠십육에서 지금 육천 사이를 이렇게 횡보하는 그런 그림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현재 그 하락의 한 삼분의 일 지점까지 지금 하락을 했는데, 예, 추가로, 어, 하락을 더 할 수 있는 그런 폭은 아직 있고요. 대신에, 에, 지난번처럼 육천 선, 에, 미만까지, 예, 뭐 떨어진다던가 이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에, 지난번에 요 지점 때, 요 지점에서, 어, 이제 하락하기 시작한 게 이제 연준의 금리 인상하고 그 다음에, 에, 뭐죠? 어, 미중, 음, 갈등, 음, 심화, 요 두 가-, 두 가지 이슈로 급격하게 하락을 했었는데, 지금은, 음, 여기 금리가 다소 하향한다는 뭐 금리 인하설이 지금 나오기도 하고 해서 추가로 여기까지 하락하기보다는 적절할 때 반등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대신에 어떤 미중 간의 어떤, 어, 무역 갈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면적으로 해소가 돼야 팔천백칠십육 이상으로 상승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현재 전 세계 증시를 한번 보면요. 어, 어, 지금 상해 지수를 한번 볼게요. 상해 지수도, 어, 지금 이천사백사십에서 상승을 하다가 요 지점에서, 어, 무역 갈등 이슈가 불거지면서 이제 하락을 했는데요. 음, 추세적으로 상해 지수는, 음, 이천, 음, 삼천이백에서, 어, 이천사백까지 이제 횡보가 지속적으로, 어, 횡보가 예상이 되고요. 당장 뭐 중국이 뭐, 어, 뭐 금융위기가 난다든가 뭐 이런 현상은 제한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호치민 지수, 베트남 지수도 많이 하락을 했네요, 그동안. 에, 이게 이제 중국 지수랑 뭐 연동이 된다고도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전 세계 이제 경기와 무관하게 진행되기는 좀 힘든 상황이고요. 대신에 이제 중국이 생산 공장으로서 미국에게 뭐 전 세계 넘버 투의 견제를 지속적으로 받, 아, 받는다고 하면 이제 그 베트남 증시가 대체 국가로서 인도하고 베트남이 지금 전 세계 공장으로 떠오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도하고 베트남 증시가 상승의 모멘텀을 찾을 거라고 보고요. 지금 베트남 증시는 하여간 하방에서 추가적으로 이탈이 없으면 무역 갈등과 반대로 이렇게 상승의 모멘텀을 취할 수가 있고요. 단 그 현재 그 인도 증시로 볼게요. 인도 증시는 고점에서 계속 그 고점을 높여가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 그 모디, 모디 총리가 재집권을 하면서 어떤 그 경제 개방이라든가 어떤 그 개혁 그쪽에 이제 상승 동력을 받고, 그 다음에 미중 간의 무역 갈등 속에서 인도가 차기 그 굴뚝, 전 세계 굴뚝 역할을, 어, 나름대로 전 세계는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승을 찾아가는 그런 모습이고요. 좀 조정 시에 그 지금까지는 베트남이나 어떤 중국보다는 그 무역 전쟁이 심해질수록 중국 시장에 대한 전 세계 기대감이 갈수록 커져가고 있는 뭐 그런 사, 상황입니다. 주봉으로 보면 인도 증시는 전고점을 지속적으로 갱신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요. 자금들이 지속적으로 유입되는 그런 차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원달러 환율이라든가 위안 뭐 이런 것들을 좀 음, 보고, 보고 있는데요. 현재 어제 이제 그 여기 이제 실시간 시연이 안 돼서 원달러 환율 어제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그 오십일선을 이탈하는 그런 현상을 보였거든요. 그래서 한, 한때는 천백구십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천백구십 원, 구십육 원. 그러다가 이제 하락을 시작을 했는데, 에, 추가로 어, 어디까지 하락을 할 건지는 좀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런 하락은 이제 뭐 미국 그, 어, 금리를 인하를 할 것이다. 올해 한, 어, 최소 일 회, 이 회까지 인하를 해서, 어, 기존의 그 정책금리가 이 점 오 퍼센트인데 이 퍼센트대로 낮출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오고 가면서 미국은 내년 대선으로, 어, 이런 금리 인하 정책이 지속적으로 추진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된다면 이제 달러가 좀 약세로 돌아서고 신흥국 자산이 저평가, 아, 됐다는 어떤 그 인식 때문에 우리 쪽으로, 이머징 마켓 쪽으로, 어, 달러 자금이 들어올 확률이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중국 그 달러 대 위안을 볼 건데요. 이거는 어떤 의미하는 바가 좀 크다고 하겠습니다. 어, 위안은 육 점 구팔, 인민은행에서 한 칠 위안은 지지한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어, 육 점 구일 구 퍼센트대로 지금 떨어졌는데, 이게 이제 추세적으로 이제 쌍봉을 그리면서 하락을 할 것인지 아니면 이 전고점 이상으로 돌파가 될 것인지, 그거는 좀 그 상황을 한번 지켜봐야 되는데, 중국하고 일본은 다른 것 같아요, 많이. 일본은 그 프라자 협약, 협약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그래서 엔화 가치를 급등을 시키고, 즉 엔화 가치 환율을, 환율을, 엔화 환율을 급락을 시키고, 어, 해서 그 일본 그때 그 뭐 소니라든가 뭐 기타, 아, 이런 제품들이 어떤 그 엔화 강세로 수출의 어떤 직격탄을 맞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지속적으로, 어, 경제 넘버 투를 이제 중국에 넘겨줬는데요. 어, 이러한 영향으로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상승을 하게 됐어요. 어, 일본, 그 다음에 우리나라, 그 다음에 중국으로 넘어갔는데, 우리는 경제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이제 그 제조 전 세계 굴뚝 공장으로 이제 중국이 급성장할 수 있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어, 다시 이제 그 보면, 네, 지금 미중 간의 무역 갈등으로, 어, 혹자는 쉽게 끝나지 않을 전쟁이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위안화가 이제 추가적으로 이런 그 환율 전쟁을 시행을 한다고 하면 이제 추가로 이제 인민은행에서, 어, 위안화 평가절하, 즉, 어, 칠, 팔 위안까지 에, 환율을 급등시킬 수가, 아, 있는데, 이런 경우 이제 자본 유출이라든가 이런 우려도 있고 해서 그 쉽게 그 정책도 쓰기가 힘든 상황이고요. 하여간 인민은행에서, 어, 칠 위안 밑, 밑으로는 유지를 한다고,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중국은 아직까지는 뭐 금융 위기라든가 이런 위기의 징조는 없습니다. 없지만 지금 그 달러 세력, 그 트럼프 집권 중에 이제 그 극우주의, 이, 이쪽이 그 미중 간의 무역 갈등에서 강성주의를 계속 강조를 하거든요. 그래서 위안화 대신에 이제 홍콩 달러를 이제 공격을 하고, 이제 이 홍콩 달러를 공격을 해서 이제 이게 위안화하고 이제 연동이 돼 있으니까, 어, 중국을 이제 넘버 투에서 끌어내리는 그런 공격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아직까지 이제 그 중국 경제 위기가 되려고 하면 시장에 오픈돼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뭐 자본이라든가 뭐 금융, 그 다음에, 어떤 이런 무역이, 에, 무역, 그 다음에, 환율, 환율이 개방, 개방화가 돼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쪽이 중국이 다 픽스가 돼 있어요. 공산당에서 픽스를 시켰기 때문에. 그래서 중국 자체가 이런 자본 공격에 쉽게 무너지리라고는 생각을 안 하고요. 중장기적으로 그 수출에서 이제 내수로 전환하는 그런 그 견디기 작전에 들어선 듯 합니다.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와중에 과연 우리 자산은 어떻게 유지를 할 수 있고 지금 우리나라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에 보면요, 우리나라에서 유월 달부터 한번 보죠. 외국인들은 코스피, 코스닥, 선물 이쪽을 많이 팔거든요. 많이 팔고 기관은 이제 매수를 한 그런 경우인데요. 어, 일단은 음, 외국인들이 한 삼천억 원 유월 삼일 날 이제 매수를 했는데 이틀 동안 또 더 많은 양을 코스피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이 기간에 이제 기관이 이제 매수에 참여를 했는데, 어, 현재 그 외국인들이 포지션이, 예, 지금 그 달러를 매도를 하고, 어, 지금 그 달러, 달러 롱 포지션을, 어, 지난번에 일부 청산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천백구십육 원까지 갔다가 우리 환율이 지금 천구백, 천백팔십 원대 이하로 지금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종합주가 지수도 현재, 어, 이천 선 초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 선 초반이라는 얘기는 이제 피비알 기준으로 해서 영 점 구 배 정도에 해당이 되는데, 지금 환율이 높아서 실질적으로, 어, 에, 에, 느끼는 외국인들이 국내 주식에 대한 지수는 천구백 대 초를 현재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에, 최근에 이제 금리, 연준의 금리 인하 방향이 과연 그들의 그 스마트머니를, 에, 우리 자산으로 유입을 시킬 거는 같은데요. 에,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성장 동력이 예, 명확하게 떨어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성장 동력도 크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그 환율 효과에 의해서 우리 자산을 지속적으로 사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그런 포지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단 그 저가이고 환율이, 예, 상승을 했기 때문에, 에, 그들이 느끼는 우리 원화 자산의 가치는, 에, 지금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한 이천이백, 코스피 기준으로 이천이백 기준으로까지 단기 예, 스마트머니들의 트레이딩 영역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에, 일단 그 외국인들이 산 종목과 판 종목에 대해서 유월 달에 한번, 어, 확인 한번 해볼게요. 그 삼성전자하고 현대차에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외국인들은 많이 매수를 했습니다. 보면 외국인들이 매수한 게 이제 삼성전자, 현대차를 많이 매수를 하고요. 엘지전자, 그 다음에 대림산업, 그 다음에 셀트리온, 파워로직스 정도 매수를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기관은, 이 기간대 기관은 이제, 에, 역시 삼성전자를 많이 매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셀트리온, 그 다음에 케이티, 그 다음에 오씨아이, 그 다음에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매수를 많이 했습니다.
음, 이렇게 보면 시가총액 상위 종목 위주로 많이 매수를 했는데, 그 좀 보이는 종목이 이제 뭐, 어, 보면 이제, 어, 이제 삼성전자를 기-, 외국인 기관 동시 쌍끌이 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뭐 소폭이나마 현대차, 엘지전자, 셀트리온, 그 다음에 케이티, 오씨아이, 삼성바이오로직스, 파워로직스, 그 다음에 대림산업, 기아차, 아, 포스코 케미칼. 이렇게 보면 코스닥은, 어, 그 대형주 위주의 거래가 많이 됐고요. 지금 환율의 영향을 받아서, 어, 일단 그 전차군단 쪽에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에, 일단은 그 자동차 같은 경우 영업이익 마진이 오 퍼센트대에 머물러 있는데 지금 환율이 지금 오 퍼센트 이하로 이상으로 지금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어, 어떤 그 환율 효과에 의해서 전차군단은 거의 뭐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추가로 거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 상황을 보면 이제 코스닥을 한번 볼까요? 음, 코스닥은 파워로직스, 엠씨넥스, 그 다음에 엘비세미콘, 그 다음에 와이솔, 어, 오스템 임플란트, 슈프리마, 첨보, 인바디, 위지, 위지 스튜디오, 도이치모터스, 케이지, 어, 이니시스 쪽을 많이 매수를 했습니다. 최근에 이제 그 테마주 성격, 그러니까 실적이 괜찮게 나오는 기업들의 어떤 매수세가 집중이 됐는데요. 어, 요, 요 엘비세미콘 요거는 이제 방탄소년단 관련이고요. 뭐 계열사가 방탄소년단 지분을 가지고 있다 해서, 어, 요거랑 그 다음에 뭐 지엠피인가요? 뭐 그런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방탄소년단 관련주로 상승을 했고, 요거는 이제 실적 개선에 따라서 이제 매수가 이루어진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음, 여기 이제 도이치모터스가 있는데, 요거는 가끔 가다가 외국인들이 이제 CD 주문 형태로 주문이 이루어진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최근에 이제 금요일 날 한번 예를 한번 들어, 들어볼게요. 음, 이게 이제 CD 주문을 한번 확인하려고 들어왔는데, 여기 보면 그 대한광통신, 뭐 해마로푸드, 해마로푸드 뭐 이런 종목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뭐 디피씨, 예, 요것도 이제 방탄소년단 관련 종목이거든요. 그리고 남선 알루미늄, 알, 알루미늄, 요건 정치 테마주로 돼 있고요. 어, 이런 종목의 특성들이 이, 보통 보면 이제 그 외국인 CD 주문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들어온다고 하면, 예, 이게 이제 그 윗가격으로 계속 매수를 한다고 하면 얘네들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차트가 우상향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보통 이렇게 그 차트가 꺾이는 경우가 있어요. 어, 얘네들이 매수를 함에도 불구하고 이제 매수의 기회이기도 하고요. 왜냐하면 얘네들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는데 가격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뭐냐면 얘네들이 추가로 CD 주문을 지속적으로 어, 매수할 확률이 크거든요. 왜냐하면 이때 산 평균 단가보다 이때 매수를 하면 평균 단가가 낮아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종가로 하여간 어느 정도의 수익을 갖춰야 되는 그런, 그런 부담이 있기 때문에 에, 이제 그 매수를 계속 하는데요. 이제 주말 같은 경우는 요게 이제 한 열 시 한 오십 분 근처에서 이렇게 개인 매물이 이렇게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어, 개인 매물. 그럼 이들도 개인 매물이 나와서 가격이 하락을 하면 이제 생각을 하겠죠. 어? 이거를 받쳐줄 것인지 아니면 에, 그 추가 물량을 투입을 해서 받쳐줄 것인지, 아니면 이거를 어, 다음 주로, 다음 날로 넘겨서 CD 주문을 지속적으로 할 것인지. 예. 하여간 그 이렇게 어, 주말이나 휴일은 우리 장에서 악재라고 보면 됩니다. 휴일하고 주말은 악재다. 그래서 대부분 매수가 이렇게 들어와도 개인이 한, 어, 어, 점심 정도 되면 되게 차익 실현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락의 구간이 발생할 수 있고, 그런 경우 만약에 이런 구간에서 만약에 매수에 참여를 했다고 하면 CD 주문을 했더라도 손해가 될 수가 있거든요. 추가로 이제 원치 않게 물타기를 계속 한다고 하면 이게 이제 그 휴일 날 이제 정신적인 부담이 굉장히 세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나라 같이 홀리데이 효과, effect, 에이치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되게 이제 금요일 날 오전, 그 다음에 휴일 오장은 될수록 추가 매수보다는 관망 내지, 에, 에, 관망 내지 아니면 보유하신 분들은 다음 날로 월일장이나 아니면 휴일 다음 날로, 어, 이월을 해서, 어, 가격이 상승할 때 매도를 해서, 어, 그 혹시 그 좀 물리신 분이나 이런 분들은, 에, 대응을 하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에이비엘 바이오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이게 왜 이렇게 샀냐면 이것도 아침부터 해서 유비에스 유럽계 에, 이제 그, 그 창구에서, 어, 아침부터 매수를 해서 종가까지 한 칠만 팔천 주 정도가 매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다섯 시, 십오 시 십구 분. 근데 보통 보면 종가로 일부 매수를 하는 <clears throat> 그런 경우도 있는데, 종가로 매수하는 경우에는 이제 십오 시 뭐 삼십일 분 이렇게 찍히, 몇 주 이렇게 찍히는데, 이제 요런 거는 그날, 그날 CD 주문을 완성을 했다고 이렇게 추정을 할 수가 있고요. 대신에 이렇게 십오 시 십 분, 십구 분 이런, 이런 경우에는 다음 날도 잔량 CD 주문을 지속하겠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삼 분봉을 이렇게 보면, 음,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외국인들은 지속적으로 매수를 했거든요. 어, 지속적으로, 어, 종일 매수를 했어요. 매수를 지속적으로. 여기 이제 떠, 어, 떠받치지 못한 게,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주말이 되면서, 아니 휴일이 되면서, 어, 열 시 삼십육 분 이후에 이제 개인 매물이 이제 쏟아지고, 어, 매물은 많아지는데 개인 매물은 사는 양은 일정하니까 매수 매도 싸움에서 일부, 어, 밀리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CD 주문을 확인했는데도 가격이 떨어지면 매수 찬스라고 생각을 해서 매수를 지속적으로 했다고 하면 이게 이제 종가로 상당히 예, 하락을 많이 한 그런 손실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이, 이거는 뭐 기관도 외국인도 똑같고요. 외국인도 가령 아침부터 이렇게 매수를 지속적으로 했다고 하면 여기까지 지금, 어, 최소한 그 외국인도 평균 매수 단가가 지금 이날 유비에스에서 한 삼만 사천 한 오백 원 정도 되거든요. 어, 그러면 이때 그 CD 주문을 낸 브로커는 일단 그 평가에서, 어, 이 거래를 잘못한 걸로 돼 있죠. 왜냐하면 종가가 이제 삼만 사천오십 원이고 지금, 어, 요 자체가 일단 손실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평균 단가가 매매, 매매 단가가 너무 높아서, 어, 일단 종가 대비 지금 평균 매매 단가도, 어, 지금 손해고, 그 다음에 종가 대비 실제 가격도 지금 손해가 발생한 그런 상황이고요. 다행히, 에, 여기서 이제 그 외국인이 자기가 그 매수한 이 모든 물량을 과연, 어, 손절할 것이냐, 뭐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에, 추가로 저가에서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가 뭐 금요일이나 뭐 하루 있고요. 그 다음에 평단가를 좀 낮춰서 다음 주 중으로 다시 상승을 할 때 그때 매도에 참여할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그 주말이나 다음날 휴일 같은 경우 홀리데이 효과, 홀리데이 이펙트 요거를 조심을 하셔서 CD 주문을 함에 있어서, 어, 종목에 접근하는 방법이 종가로 이렇게 접근을 하던가요. 휴일인 경우에는 장중에 특히 열한 시부터 세 시까지는 어, 추가 매수한다던가 뭐 이런 상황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조심을 하고요. 가령 어, 어떤 홀딩 하신 분들은 다음날 어, 만약에 그 아침에 그 다음날이 휴일이라고 하면 아침에 이렇게 열한 시 이전에 차익 실현을 하고 종가에 다시 매수하는 뭐 그런 전략을 병행하면 좋을 듯 합니다. 요거를, 예, 요 종목을 한번, 예, 차트를 한번 볼게요. 제가 차트도, 어, 잘 보기 때문에 지금 이십일선, 육십일선이 이렇게 스프링식으로, 어, 이렇게 겹쳐져 있죠. 어, 하고 지금 외국인 지분율도 육 점 삼 퍼센트까지 증가를 했어요. 그래서 요 상승에 요, 요, 예, 여기부터, 여기부터 이제 지분율을 확대를 했는데 요 상승의 사이클은 바로 외국인이 만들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음, 대신 요때 이제 부러진 게 하나 나왔거든요. 강력한 그 음봉이 나왔는데 요때도 외국인이 크게 팔고 나간, 나가지는 않았어요. 대신에 이제 기관하고 개인이 이제 좀 매도를 했는데 지금 일단은, 음, 일단은 하방에서 이십일, 육십일선을 깔고 왔는 그런 모양새가 있기 때문에 추가 하락보다는 지지 후 상승을 도모하는 그런, 어, 차트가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제 그 삼만 칠천팔백 원 요때 음봉을 맞은 자리, 여기서는 이제 그 매물대가 많이 포진될 수가 있거든요. 어, 그, 그 매물을 소화를 해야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제 수급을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수급을 보면 외국인들이 뭐 줄기차게 많이 사고 있어요. 최근에 뭐 십일만 주, 십일만 주, 십일만 주. 여기 이제, 에, 유월 십오일은 주포가 이제 유비에스로 돼 있거든요. 주포가 유비에스. 그래서 요때 상황을 보면 외국인들이 사고, 어, 개인이 이제 매도한 그런 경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걸 고점으로 분석을 하면 고점 시에는 외국인들이 매도로 지분을 축소를 하고 대차잔고를 싸놓고 공매도로 다시 한번 수익을 챙기는 이런 모양새가 발생을 하면 그걸 이제 고점이라고 보는데, 외국인들이 지분을 축소를 하는 게 지속적으로 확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고점이라고 판단하기가 힘들고요. 어, 그리고 개인이 이제 신용이라든가 아니면 보유 지분을 매도를 하기 때문에 오히려, 어, 어, 수급도 양호하게 개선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저걸 보면 대차거래도 보면 그 한 오십만 주 정도 되네요. 오십만 주. 오십만 주 정도 되고 잔금으로는 한 백육십억 정도 되네요. 음, 백만 단위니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 백육십억 정도. 어, 그리고 잔고 수량이 한 오십만 주가 되네요. 오십만 주. 그리고 뭐 공매도도 거래량 대비해서 거의 발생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 공매도 대금이 한 일억 원 정도, 어, 유월 오일 날은 발생을 했고, 뭐 삼억 원 뭐 이렇게 되거든요. 음, 공매도 비율이 낮고 그 다음에 대차잔고가 크게 발생하지 않아서, 어, 이거, 이것도 그 고점의 징후라고 보기 힘들고요. 요게 이제 한 종목 정보 보면 총 주식수가 한 사천오백만 주 정도 되네요. 어, 시가총액이 억, 십억, 백억, 일조 오천억 원. 그리고 신용 비율이 한 이 점 오구 퍼센트 정도 돼서 일단 에이비엘 바이오는 좀 더 적극적으로, 어, 매수하기보다는, 어, CD 주문을 보고 그 다음에 유비에스 창구의 주포의 흐름을 보고, 어, 판단하는 게 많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은 그 다음날이 주말장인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교훈이, 에, 이제 오, 오후장에 일, 일부 개인 투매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수급은 뭐 수급, 수급은, 어, 양호한 상태로 유지할 수 있어도 외국인의 어떤, 음, 급매 때문에, 에, 하락을 할 수 있어서 가령 그, 그 CD 주문하는 브로커들도 평균 단가를 맞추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 그 종가가 이제 아무래도 평균 단가를 종가에 많이 실는, 에, 그런 투자 방법이 손실을 줄이고, 어, 다음날 이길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